자, 저는 지금 겨울에 센트럴 파크에서 자전거 riding을 할 거예요. 정말 미친 장난인 것 같아요, 진짜. 후, 자, 여기서 보시면 이 코드가 있어요. 구 달러에 삼십 분 정도 탈 수 있고요. 갑니다. 여기 보면 삼, 이, 일, 삼, 이, 뿅! 어, 기다려. 오, 나, 나오라. 나오라는 건가? 오케이. 지금 나왔고요. 저는. 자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전거 오랜만에 타는다. 안으로 들어가야지. 어디가? 일로 가야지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고. 아이고, 힘들어, 씨. <laughs>
자, 지금 열심히 떠나고 있습니다. 아, 이 바이크, 바이크 길이 있어요. 아우.
자, 여기서부터 와, 시, 신난다, 신났어. 좋다. 잘 탔지? 휴. 일단 그러면은 요 라인대로 따라가면 하나 있던 것 같아. 여기는 못 다니니까 자전거, 어휴, 아, 여기 조깅, 조깅 라인이야? 자전거 길 어디야? 이거, 이게 자전거 길 아니야? 역주행이라고? 아, 역주행이네. 맞나? 아닌가? 아, wrong way, wrong way, wrong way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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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Wrong way. 가자, 가자. 자, 가자. 같이 보면서 다니면 얼마나 행복해요. 자전거 riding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City Bike 꼭 렌트 해가지고. 이게 삼십 분마다 체크인 안 하면 어, 돈이 부과된다고 하니까 빨리 갈게요. 우리 룸메이트 인사 좀 해주세요. 자, 우리 뒤에 앞에 있는 순영 씨도 인사 좀 해주세요.
어, 오늘 어, 우연찮게 또 갑자기 이 파티에 초대돼가지고 센트럴파크를 어, 가로지르는 횡단하는 바이크 투어에 있습니다. 오늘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재밌네요. 진짜 누가 이렇게 재밌게 즐겨요. 완벽합니다 진짜. 어제 허벅지 터질 것 같아. <laughs> 자, 저는 지금 센트럴파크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. 여러분 꼭 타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. 우, 부럽지? 안녕. 자, 열심히 저는 어, 더 레이크라는 호수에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너무 공기가 너무 좋아요. 왜 미국은 도심인데도 공기가 좋을까요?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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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오래 살 것 같아요, 여기서 살면. 어, 다음 행선지는 어, 어, 이 센트럴파크의 중심에 있는 어, 조형물이 있는 곳으로 갈 건데요. 분수대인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coughs> 아, 저 마차를 내가 타면 좀 좋겠는데 돈이 없어요. 자, 지금 저는 오! 저기 뭐야? 어, 센트럴파크의 중심가에 와 있습니다. 와, 여기 뭐야? 동상인데 분수대 같은 건데 사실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분수를 안 해놨나 봐요. 진짜 좀 아쉽다. 이런 데서 공연하면은 얼마나 재밌을까요? 와, 너무 좋다. 우, 진짜 한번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여기 뭐 있어? 어, 저기 막 공, 기타 치고 공연하고 난리 났어. 자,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요, 어, 클래식 음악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와우. 어, 쏘리. 음? 하, 뭔가 분위기 있네요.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삥 둘러 앉아서 촬영을 하면서 구경하고 있습니다. 와우. 아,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언젠가 여기 안에서 공연을 한번 해보는 게 제 꿈입니다. 진짜 멋지네요. 다시 한번 오고 싶은 장소. 네, 센트럴파크에 있는 이 굴다리 밑을 다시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. 여기서 공연해보고 싶습니다. 네. 자, 한번 여기 지나가 볼게요. 여기도 뭐 공연하는 스팟인 것 같긴 한데 특이하네요. 아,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음, 정말 날씨가 너무 좋은 나라 가지고 다음 주서부터는 비가 삼 일 동안 내린대요. 오늘에 아니면은 절대 놀 수가 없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라고 하네. 니가 니가 이러네. <laughs> 무섭다. 네. 어, 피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망가야겠다. 자, 지금 센트럴 파크. 네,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철조망으로 못 넘어가게 해놨는데, 원래 같으면은 여기 안에서 어, 치폴레 같은 거 사놓고 어, 돗자리 깔고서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와. 또 다음에는 바이크를 한번 또 타고, 시티 바이크를 타고 신나게 또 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타는 거예요, 이제. 와, 골프장인 줄 알았어. 잔디를 뭐 이렇게 이쁘게 다뤘대. 와, 이쁘다. 평원, 대평원이네. 넘어갈 수는 없나? <laughs> 아, 진짜 좋다. 이거 멋지죠? 이런 느낌. 이 철조망을 지나가는 느낌. 아, 넘어가서 사진 딱 찍고 싶다. 어쨌든 뭐 어쩔 수 없네요. 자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여러분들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시티바이크를 단돈 구 점 구구 달러에 빌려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탈 수 있고, 근데 삼십 분 동안 여기 이렇게 체크인을 안 해놓으면은 사 달러씩 계속 부과가 된대요. 그러니까 이동할 때마다 체크인하고 하면은 평, 하루 종일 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팁으로 알아두시고요. 센트럴파크 곳곳에 어, 바이크 체크인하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꼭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보면 삼이일삼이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. 삼이일삼이 하면 기다려달라고 했다가 녹색 버튼, 아이고 왜 그래? 자, 왜 안 된대? 삼, 이, 일, 삼, 이. 어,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야, 안 되는데? 아, 오 분에, 오 분 뒤에 되는 건가? 얼락? 오케이. 우후! 아우, 춥다. 와, 속도감 죽인다. 이렇게 재밌는 거를 내가 안 할 뻔했어요. 와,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센트럴파크 라이드. 자, 저는 이제 거의 어, 센트럴파크 밑으로 다 내려왔어요. 여러분들도 어, 자전거를 꼭 빌리셔가지고 신나게. 아, 헤이. <laughs> 인사하지 마, 라디오 물리잖아, 이씨. <laughs> 자, 여기 지금 멘트가 꼬였는데, 어, 지금 꼭 자전거를 꼭 시티바이크를 구매하셔가지고, 아, 구매를 한다는 게 아니라 빌리셔서, 어, 재밌게 이렇게 하루 비우시기 바랍니다. 진짜 재밌어요. 제가 볼 때 여태까지 뉴욕 여행 중에서 가장 즐거우면서도 가장 정적인 그런 즐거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잊지 마세요. 안녕. 안녕. 자, 여기가 바로 센트럴 파크에서 가장 넓은 호수래요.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오려면은 자전거를 타고 엄청나게 와야 된다는 거 여러분 진짜 노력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 근데 여기 오니까 너무 확 트여서 너무 좋아요. 자, 사람들 막 조깅하고 여유 있고 나만 여유가 없이 빨리 달려야 되는 것 같은데, 자, 센트럴 파크는 진짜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